곱셈공식 변형으로 분수식 값 구하는 건데 너무너무 여러분이 잘 아는 건데요. 추가되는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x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분의 1, 여러분 잘 아시는 요거 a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a의 제곱 b의 제곱 2ab인데 2ab 할 때 요게 사라지죠. 그죠? 그래서 이걸 여러분이 요 부분을 전개시키면 뭐 나와요? X의 제곱이고 x의 제곱분의 1이고 여러분 2 곱하기 x 곱하기 x분의 1이니까 이게 숫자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거 하고 싶으면 어디서? 예, 요 부분에서 숫자 2를 빼면 된다는 얘기, 그 얘기였습니다. 마찬가지 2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격차가 서로 사니까 x 플러스 x분의 제곱은 x 마이너스 x분의 제곱을 4를 넣어주거나 또 여기서 4를 2층에서 4를 빼주면 얘랑 같아지겠죠. 이런 것들. 여기까지 여러분 중학교에서 해야 될 사항들이었고 이제 여기 오면 이제 고등학교 사항으로 넘어옵니다. 3승짜리로 넘어와요. X의 3승 플러스 x 3승분의 1. 기억나십니까? 요걸 보완하기 위해서 제가 잠깐 써드리면 a의 3승 플러스 b의 3승이 어떻게 썼죠? A 플러스 b의 3승에 3ab의 a 플러스 b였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뭐로 바뀌는 거냐면 요게 x의 3승, x의 요게 분모인데 x의 3승분 1이 되고 요게 그러면 그냥 x 플러스 x분의 1의 3승이고 요게 3의 x의 x분의 1. 요게 또 마찬가지 지워지는 거지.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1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부분이 이제 요게 되는 거예요. 그럼 빼기 뭐냐? 여기서 빼기면 요거 빼기 하면 요거의 3승에, 그죠? 예. 그래서 요거 뭐 요거 플러스고 요게 마이너스였거든요. 그래서 이 부호가 이렇게 됩니다. 꼭 확인해서 쓸 수 있어야겠습니다. 아시겠죠? 기억나십니까? 네, 기억이 환기가 됐으면 문제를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2번. 근데 문제가 줄 때요, 보통 대부분이 x 플러스 x분의 1 값을 안 주고요. 여기 책에 있는 요런 형태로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 x의 제곱 빼기 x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줄 때 여러분이 이 형태를 보고, 그죠? 이 형태를 보고 알 수 있어야 돼. 그지? 이걸 뭐 대칭차식이라 그러는데 요거 3x x분의 3 얘랑 얘. 그러니까 여러분 차수 중앙을 딱 했을 때 여러분 이 차수대로 했을 때 얘랑 얘랑 계수가 다 같은 거야. 얘네끼리 같고 얘네끼리 같고 얘네끼리 같을 때 바로 요걸 보면 그걸 떠올리실 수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알겠어요? 이런 걸 대칭차 방정식이라고 하죠. 대칭차식이라고 하고 방정식은 아니고 는 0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이걸 보고 요 식을 먼저 해결하고요. 여러분이 먼저 차이는 뭐냐? 자, 의계를 잡으면 여러분이 x 플러스 x분의 1은 1이네요 라고 말하면 바로 안 되고, 여러분 요 분모를 봤을 때 분모에 x, x의 제곱, x의 3승 있다는 건 x가 0이 아니라는 얘기죠. 식의 값에서 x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 x로 나눠서 x 더하기 x분의 1이 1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죠? 약분하면 이거 x 빼기 1 더하기 x분의 1이니까 x 플러스 x분의 1 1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묶어야죠, 하나씩. X의 3승, x의 3승 계수가 똑같아요. 특징 보면. 그 다음에 2x의 제곱, x의 제곱분의 1, 그 다음에 3x, x분의 3 이렇게 묶어서 여러분 식을 쓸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묶어보시면 파란색 x의 3승, x의 3승분의 1 이렇게 묶어주시고 계산할 수 있겠죠. 여러분 중학교 때 스피드 퀴즈로 이걸 내서 시간대로 내는 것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돼요. 마찬가지였죠. 2차식이었을 뿐입니다. 이것도 2로 묶어주시면 돼요. 2로. 2로 묶어주시면 x의 제곱, x의 제곱분의 1. 그래서 그때 열심히 하신 분들은 지금 기억이 많이 나실 겁니다. 그 다음에 3의 x 플러스 x분의 1 이렇게 아시겠나요? 묶이죠? 자, 그러면 요거 계산 어떻게 하나 한번 다시 복습을 해보죠. 자, 어떻게 됐었습니까? X의 먼저 x의 제곱에 x의 제곱분의 1은 뭐 하면 되죠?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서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 플러스 2x의 x분의 2가 남을 거니까 빼기 2를 하면 되겠다. 그러면 값이 x의 제곱에 x의 제곱분의 1 값은 x 플러스 x분의 1 제곱이 1이니까요. 1 빼기 2 하면 이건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x의 3승에 x의 3승분의 1은 어떻게 됐었냐면 a 플러스 b의 3승, 그죠? x 플러스 x분의 3승 마이너스 3의 x의 x분의 1, 그러니까 3이죠. 그냥 바로. 그 다음 x 플러스 x분의 1 하면 되겠죠. 자, x 플러스 x분의 1의 3승, 거기 1이니까 1의 3승 1이죠. 빼기 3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얼마? 마이너스 2가 되겠어요. 그러면 계산은 다 이제 끝난 겁니다. 정리만 잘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써보자. 파란색 값, 3승 값이죠? 얼마였습니까? 마이너스 2죠. 그 다음에 녹색 값입니다. 녹색 부분 2 곱하기 x의 제곱 x의 제곱분의 1은 마이너스 1이죠. 선생님 이거 왜 제곱인데 음수예요? 음수일 수 있어요. 여러분이 뭘 혼동하시는가 이거. 이거 근 뭐야? 허근이야, 허근이. 제곱해도 음수가 될 수 있는 애들입니다. 기억나요? 이거 원래 원형이 뭐야? 이따 또 그거 말씀드릴 건데. 일단 그거 마저 하고 말씀드리죠. 말이 또 왔다 갔다 하면 안 되니까. 그 다음 더하기. 요게 3의 x 플러스 x분의 얼마? 1이죠. 1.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더하기 3 하니까 마이너스 1이죠. 정답 몇 번? 2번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이. 이거 선생님 혹시 이거, 그렇죠. 이 맞아요. 요거 가만 봐봐. 이거 어디서 많이 봤니? X의 3승 플러스 1을 인수분해하면 뭐가 됩니까? 그게. 그렇죠. x분의 1에 x의 제곱 빼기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되잖아. 그죠? 이게 0 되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뭐야? 이 녀석들은 허근이죠, 허근.
그럼 뭐야? x 3승이 마이너스니까 여러분 이걸 굳이, 자 보세요. 이거를 아는 사람은 x 3승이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거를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겠죠. 바로 계산 나옵니다. 알겠어요? 엄청난 계산의 차이를 보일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건 여러분이 잘 염두에 두란 얘기죠. 되겠습니까? 중학교 때 그렇게 계산하잖아요. 이것도 통분해가지고 x의 제곱 나오면 이거 다 x분의 1로 뭐 통분해서 계산하는데 지금은 이렇게 계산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참고로 얘랑 세트로 노는 애들 있죠? 뭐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까 말씀드린 요게 마이너스 1이 가능한 거야. 허근이기 때문에. 실수를 제곱하면 0보다 작을 수가 없죠. 얘랑 세트로 된 애들이 뭐 있냐면 x 3승 빼기 1 있죠? 그럼 이게 뭐죠? x 빼기 1이고 저거는 x의 제곱 x 플러스 1로 주어져. 그러니까 이거는 문제가 요게 아니고 이걸로 주어지겠죠? 그럴 때는 x 3승 1로 계산해주면 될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런 것도 여러분이 좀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4번 해보겠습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이 0일 때 요거 값을 구하라. 마찬가지고 알아보는 방법은 요게 나왔는데 형태가 그죠? 이게 뭐라 했죠? 분수식, 그죠? 분수식, 그죠? 분모가 1차 이상, 이건 관계없고, 그죠? 그리고 보니까 요 녀석, 요 녀석 차수, 이거 마이너스 1차, 1차, 요거 2차 제곱차, 이거 제곱차, 마이너스 제곱차, 마이너스 제곱, 마이너스 2승. 요게 계수 같으면 이거는 바로 그거를 의미하는 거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걸 정리할 때 요거 먼저 2x의 제곱 요거 계수 똑같죠? 대칭해서 대칭차 방정식이라고, 대칭차식이라고 대칭차식 요거 가운데 마이너스를 그대로 놔두고요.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먼저 주어진 식이 2 곱하기 x의 제곱 x의 제곱분의 1이 될 거고, 그죠? 이거는 3의 x 빼기 x분의 1이고 그 다음 그냥 나머지 빼기 1이 되는 거예요. 자, 요거 모양을 보고 이제 이 친구를, 그죠? 분모가 x랑 x의 제곱이 있는 거 봐서는 x는 적어도 0이 아니니까요. 양변 x로 나눠도 성립하겠다. 그러면 x 빼기 3이고 x분의 1이 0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x 빼기 x분의 1이 3이다 라는 게 나오는 거죠. 그럼 당연히 x의 제곱 x의 제곱분의 1이라는 거 알면 되는데 이거는 x 빼기 x분의 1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x x분의 1이니까 더하기 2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3, 3은 9 더하기 2니까 얼마? 요게 11 되겠습니다. 그럼 계산만 해주면 되겠죠. 얘는 2 곱하기 11, 그 다음에 3 곱하기 요거 3이죠. 예. 다음 빼기 1 해주면 되겠어요. 그럼 요거는 22, 요거는 9 빼기 1 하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럼 얼마? 31 빼기 1이죠? 그래서 정답이 30이 되겠습니다. 30.
아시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이 가능하시겠습니다. 25번도 마찬가지야. X 빼기 x분의 2니까 뭐 금방 하니까요. 양변 제곱하면 x 빼기 x분의 제곱이 어떻게 됐었죠? X의 제곱 마지막으로 한 번 더 x의 제곱분의 1, a의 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2 a b, 이게 이제 없어지는 거지. 숫자 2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할 수 있어? 저게 나오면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은 바로 할 수 있어야 돼. X 마이너스 x분의 제곱 더하기 2와 같습니다. 2. 그럼 x 마이너스 x제곱이 4니까요. 4 더하기 2 하니까 6이죠. 6. 그럼 x의 4승 어떻게 할 거냐? 이거 제곱하면 되죠. 그러면 x의 4승에 x 4승분의 1이면 요걸 제곱하는 거죠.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을 제곱해서 어차피 2에 더하기 2에 x의 제곱 x제곱분의 1 없어질 테니까 빼기 2 해주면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x 플러스 x분의 1을 제곱한 거랑 x 대신에 x제곱 한 거랑 똑같다는 얘기죠. 그럼 제곱하니까 36 빼기 2죠. 그러니까 얼마입니까? 34. 이렇게 계산이 바로 나오겠습니다.